과나코! 과나코! 와, 진짜 오늘 멋있네. 아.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공장지대가 있는데 저거는 석유 관련된 시추, 시추 관련된 곳인 것 같아요. 이래서 기름값 싸구나. 근데 정유는 어디서 할까? 여기서 하진 않을 것 같은데. 굿모닝입니다. 차박 엄청 잘했고요. 아, 일곱 시간 한 번도 안 깨고 잘 잤어요. 진짜 잘 잤습니다. 아, 근데 춥긴 추워요. 지금 기온이 화씨 사십 도거든요. 화씨 사십 도? 와, 이런 정도의 기온은 진짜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진짜 오랜만이네. 마지막 차박인 줄 알았는데 잘 잤고요. 옆에 캠퍼들도 굿모닝입니다. <laughs> 하여튼 와이피에프 주유소 신세 지고 갑니다. 그리고 이 주유소가 여기 와이피에프 주유소가 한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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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바로 안 되네. 그리고 풍경이 여기 이쁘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괜찮네 풍경이. 어. 와, 진짜 이쁘긴 이쁘네. 탁 튀어져 있네. 진짜, 진짜 인간적으로 춥기는 추워요. <laughs> 여기는 이십사 시간 하는 데는 아닌 것 같아. 직원이 안 보이죠? 아, 있네. 아, 이십사 시간 하는 데 맞네. 엄청 큰 안테나가 꼭 가정집 같은데, 아, 그만큼 여기가 아주 먼 곳이죠. 세상의 중심에서부터. 이게 세상의 끝이니까. 그래, 참 화려하다. 아, 이 도시가 그 말비니 제도, 우리한테 알려진 포클랜드죠. 포클랜드로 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인 것 같더라고요. 도시 중에선. 예, 원래 여기가 포클랜드가 아르헨티나 땅이었는데 전쟁을 하면서 영국이랑 뺏겼잖아요. 그래서 진짜 치욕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우리나라가 대마도 뺏긴 거랑 뭐 비슷한 느낌이죠. 그래서 이, 이 나라에서는 저 포클랜드를, 아, 말비니 제도를 포클랜드라고 하면은 영국, 영국 이름, 이름이거든요. 그럼 되게 싫어하고, 어, 말비니 제도라고 해줘야 됩니다. <laughs> 뭐 그런 거 가지고 얘기할 리는 없지만. 근데 여기 수변공원인데, 어, 되게 잘 해놨다. 어, 되게 참 아르헨티나 참 잘하는 게 많죠. 어, 지금 바로 추운데 빨리 출발해야겠어요. 아우, 차를 빨리 대피해야지. 이거 계속 찬바람만 나오네. 리오그랑데 안녕.
아, 도심 바로 나오자마자 또 요거 떴어요. 차 세워야죠 뭐. 시동 한 세 번 껐다 켰다 해야죠. 아, 추워 죽겠는데 시동. 아, 추워. 없었어. 그러니까 좀 쉬었다가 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이렇게. 아, 완전히 껐다 키니까 사라졌습니다. 갑시다. 아. 이 동네 기름값이요, 천차만별인 게 어제 처음에 갔던 액시온 주유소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원이었거든요. 근데 지나가다가 지금 와이피에프 이건 여긴 좀 멀어서 안 보이는데 팔백구십팔로 적혀있거든요. 그러면은 거의 천백 원대야. 여기가 세금이 없는 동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저렴하네. 아, 역대급으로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저렴한 곳이고 천이백 원 정도. 와. 아니, 같은 동네인데 왜 기름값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잘 이해가 안 돼요. 무조건 와이피에프에서 주-, 어, 주유하세요. 어. 그리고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운전하니까 히터가 이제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? <laughs> 아, 이게 춥긴 추워요. 확실히 남극은 레벨이 다르다. 이런 추위를 마지막으로 느꼈던 게, 어, 저기 옐로스톤 사월 달이었거든요. 그 눈보라 쳐가지고 제가 고립됐었어요. 하루 정도. 그래서 더 이상 운전할 수 없어가지고 거기서 차박을 했는데 그때 이후로 처음이에요. 어제 잘 때는 난방을 켜고 잤거든요. 자다가 한 시간 정도 지나니까 더운 거예요. 그래서 끄고 잤는데 그런대로 일곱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깨고 잘 잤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확실히 춥다는 느낌이 딱 드는데 일곱 시 정도, 여섯 시 정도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오케이 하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히터 켜고 운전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강이 흐르는구나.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 수 있나 보다. 식수가 있으니까. 리오 그랑데, 이게 리오 그랑데 강인가? 맞네요. 리오 그랑데 강이네요. 이게 그랑데하네. 우수아이아에서, 아니 티에라 델 푸에고 섬에서 강은 처음 보는 것 같아. 야, 아침 시간대다 보니까 바람이 별로 안 불어요. 운전하기 너무 좋습니다. 어제는 바람 때문에 운전이 힘들었어. <laughs> 난 그런 경우도 처음이네. 바람 때문에 운전이 힘든 거. 와, 얼진 않았어요. 영하는 아니니까. 안녕 리오 그랑데. 아, 이쁜 도시였습니다. 깔끔하고 모던하고. 여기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거든요. 이 나무들은 인간들이 심은 나무들이에요. 딱 특정 지역들에만 이런 나무들이 쭉 있어요. 이거 보면은 여기가 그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 곳이긴 한데 사람들이 어떻게든 노력을 하면은 조림화 시킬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육이오 전쟁 이후로 나무들이 거의 사라졌었대요. 왜냐면은 북한군이 숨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연료가 없기 때문에 석탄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무를 다 떼가지고 어, 땔감으로 쓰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완전 산들이 다 벌거숭이 산이었는데 그 조림 산업을, 어, 사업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의 이제 푸르른 한반도가 됐죠. 어. 여기가 위도가 그렇게 높진 않더라고요. 한 뭐 사십구 도, 오십 도 남위로. 그래가지고 유럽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은 유럽이 그 한 오십 도도 안 될 거예요. 유럽이랑 되게 비슷할 거야. 북유럽 뭐 그, 그 정도? 그러다 보니까 나무를 그쪽에서 잘 자라는 나무를 여기다가 심으면은 어, 조경이 좀 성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아마존만큼의 그런 울창한 숲은 어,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어, 가능성은 있죠. 여기가 불의 섬인데 불은 하나도 안 보이고요. 뭐 볼케이노도 없는 것 같고 그냥 <laughs> 비가 오네요. 아구아, 아구아 섬이네. 아구아 섬. 불의 섬. 나무들이 되게 잘 자라, 막 이렇게 비가 와주고 하니까 나무들이 잘 자라주는 게 아닌가? 한대, 한대 습윤 기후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. 차에 소금기가 되게 진해가지고 옆에 창문이 안 보였는데 백미러랑 비가 와주니까 닦을 수가 있게 됐어. 아, 이 소금기가 장난이 아니네요. 없어지질 않아요. 우후. 백미러도 닦아주고. 아, 참 구름도 멋있고 저기 연하게 무지개 있거든요. 무지개가 참 파타고니아에 많아요. 사막도 많은데 무지개도 많고, 설산도 여기가 높이가 지금 고도가 한 사오십 미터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저 산도 되게 높은 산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기본적으로 추운 동네다 보니까 오랜만에 만년설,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, 만년설. <laughs> 조그만 호수가 있는데 진짜 운치가 있다. 너무 이쁘다. 안에 아래 그 보니까 수면 아래 수풀이 자욱해요. 와, 해초가 자라고 있는데 되게 뭔가 되게 풍부한 느낌이고 노르웨이 느낌 뭐 그런 느낌. 아, 여기가 약간 돔 보니, 보니, 보니까 이게 호텔로도 사용되는 것 같고, 저기 집들도 독일 스타일인지 북유럽 스타일인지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운치가 있다 진짜. 근데 이 무지개가 여기 보이세요? 무지개? 자세히 보이세요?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여, 연한데 저기까지 다리 쪽만 좀 확실한 것 같아요. 와, 참 아름다운 동네네 나름. 척박하긴 하지만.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여기서 육십 킬로미터 한 시간만 가면 우수아이하고 <laughs> 어떻게 보면 최종 보스, 최종 목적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아우, 눈부셔. 아, 해가 이제 제대로 드나 봅니다. 하, 이제 앞으로 같이 할 날이 천 킬로미터, 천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천 킬로미터도 안 남았네. 아, 진짜 이 차가 성한 데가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긁힌 데 보세요. 이 구만 킬로미터 가까이 달리면서 성한 데가 하나도 없는데 안에도 골맞고, 아, 이 차를 팔 수도 있을까? <laughs> 그런 생각도 들고. <laughs> 사람들이 다 텍사스에서 샀다 보면 참 대단하다고 그러는데 크레이지하다고 하기도 하고 <laughs> 같은 말이죠.
갑작스럽게 설원이 펼쳐져 가지고요. 산골짜기 막 절벽길하고 어, 이게 너무 이뻐요. 아, 이 제일 이쁜 스팟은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어, 이게 진짜 이게 독특하지 않나요? 이게 이렇게 녹, 녹음이 우-, 우거진 곳 위에 바로 설산이라니 참. 어, 여기는 뭔가 또 뭐가 있네요, 진짜. 야, 우수아야가 뭔가 자원의 보고 막 이런 것 같아. 그린란드 요즘 희토류 때문에 얘기가 많은데, 아, 아름답습니다 진짜. 예상 밖의 풍경들. 우수아야 하면은 다들, 아, 티에라, 아, <laughs> 티에라 델 푸에고 섬 하면은 이제 우수아야 밖에 사람들은 얘기 안 하는데 이 자연 환경이 되게 멋있어요. 이쪽에는 진짜 황무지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희한하게 이 지역 오니까 녹음이 되게 푸르르고 노르웨이 숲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여기 보면 이런 나무들은 사람들이 심은 나무가 아니고 자생된 나무들이거든요. 아, 이제 식생이 이게 그냥 엄청나게 큰 섬이긴 한, 우리나라보다 아마 큰 섬일 거예요. 근데 이 섬에, 아 맞다, 아, 남미에서 제일 큰 섬이 여기 티에라 델 푸에고 섬인데, 두 번째가 이제 칠로에 섬, 칠레 칠로에 섬인데, 아, 지금 다양한 식생이 참 재밌고 흥미롭고 와보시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. 되게 신기하다. 내가 알던 뭐, 아, 사실 우리가 뭐 이 섬에서 아는 게 별로 없죠. <laughs> 없는데 와보면 진짜 다양하구나 세상은. 그런 걸 느끼실 거예요. 여기 스키장이 있긴 있나 보네요. 아, 리프트가 있네. <laughs> 길을 관통하는데? 여기가 풍광이 좋고 휴양 도-, 도시다 보니까 되게 풍경, 풍광이 멋있어요. 여기 티에라 마요르라고 하는 뭐 뭐죠? 약간 그 호텔 뭐 이런 것 같은 느낌인데, 저기 오버랜드들이 어우 육중한 차를 몰고 와가지고 주차해놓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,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. 이런 데가 <laughs> 여기가 확실히 관광지는 관광지인가 봐. 사람들이 다 이렇게 주차해놓고 보는 전망대인데 궁금하잖아요. 나올 수밖에 없죠. <laughs> 와, 이 차도 멋있네. 다음 차는 이런 스타일이야. 이게 포러너 같은데 도요타. 아, 아 프라도, 랜드크루저 프라도구나. 이 차체를 되게 많이 높여놨네. 높이가 거의 <laughs> 이십 센티미터는 더 높여놓은 것 같아요. 산들이 되게 이쪽 이 동네가 아까 그 제가 보여드렸던 그 호텔 같은 거, 레스토랑 같은 거 있던 동네를 쭉 이어지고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멋있어요. 풍경이. 산이 이렇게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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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수는 안 보이지만, 와, 바람 이제 슬슬 불기 시작하네요. 아, 멋있네. 이게 겨울에 오면 완전 설산일 것 같고, 아, 이게 또 다른 지역에서 보는 거랑 좀 다른 느낌이네요. 산이. 같이 할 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자주 사진을 좀 찍어 놓으려고요. 영상도 남기고. <laughs> 아, 풍경 멋있네. 이렇게 보니까. 아, 전망대도 있네 따로. 야, 드론으로 보는 게 제일 멋있어요. <laughs> 야, 오백 미터 이상 어, 올라가서 보는 전망대인데 얼마나, 얼마나 멋있겠어요. 야, 근데 진짜 티에라 델 푸에고 섬 이 우수아이아 쪽은 이제 한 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. 이 설산들이 진짜 멋있다. 자연환경이 멋있다는 얘기, 와, 대박이다. 자전거 탄 사람 바이크족 대박입니다. 와, 대단하다 진짜. 세상에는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야 뭐 한국인 중에서 대단한 거긴 한데 진짜 globally 딱 놓으면은요, 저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. Oh my god. 갑자기 튀어나와서 갑자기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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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랍다, 놀라워. 여길 드디어 내가 와보네. 드디어 우수아이아 왔어요. 텍사스에서, 텍사스에서부터 여기까지 구만 킬로를 달렸는데 드디어 여기 왔네요. 이 년 만에. 도심까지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제가 아, 좀만 더 가면 되겠지 했는데 갑자기 코너를 도니까, 저기 코너를 도니까 갑자기 탁 나타났어요. 와, 아, 아, 우수아이아는 이렇게 생겼구나. 이게 되게 관광지스러운 게, 이 보, 보세요, 이거 여기 그 크루즈가 두 대나 지금 들어가 있고, 세 대, 세 대, 세 척, 세 척이 들어가 있고, 요트도 떠 있고, 잘 사는 동네인가 봐 나름. 인구는 한 칠만 명 정도 되거든요. 와, 진짜 드디어 왔다. <laughs> 아, 이 overlander들의 그 버킷리스트 중 하나거든요. 이 우수아이아에 와서 여기 관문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게 진짜 워너비 버킷리스트, 인생의 버킷리스트인데 제가 그 꿈을 <laughs> 드디어 이뤄버렸네요. 이게 갑작스럽게. 물론 오랫동안 기다렸죠, 이 순간을. 진짜 고생스럽고 힘들고 돈도 무지하게 쓰고 있고 <laughs> 진짜 오는 길이 고되긴 고되거든요. 거의 다 왔다 싶었는데 섬에서도 섬과 섬을 넘어간 것도 힘들고 모든 게 다 시간이 걸리고 힘든데 언제 끝날지 끝도 모르겠고 그냥 이렇게 와버렸어요. 아, 이제 끝나간다.